많은 수의 이더리움이 찾을 수 없도록 smart contract 안에 갇혀버린 경우가 있었어요.
어. 그럼 어떻게 돼요?
못 찾는 거죠.
예?
예, <laughs> 코드 불완전성의 가장 그 단적인 예가 The DAO 사건이라고 있어요.
네.
어, 그 모금했던 자금의 일부가 탈취됐어요.
사라진 거죠? 아니면 누가 빼간 거예요?
누군가 해킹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어플리케이션의 단점인데 코드가 뭐 해킹을 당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더리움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해킹당한 적은 없고 smart contract 코드 자체가 불완전하거나
뭔가 먹통이 된 경우는 있었나요?
네, 꽤 있었어요, 사실.
어. 아, 꽤.
네, 그래서 코드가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버그가 있다거나 이게 충분한 검증 없이 돌아가다 보면 어, 치명적인 그 사태가
그렇죠. 알파고가 이세돌이랑 바둑을 둘 때 그 이세돌 선수가 완전히 이상한 수를 두니까 얘가 이제 마탱이가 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네, 네네, 그쵸.
띠디디디 하다가 터져버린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럴 수도 있죠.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네요. 아, 근데 그 경우의 수가 어떻게 보면 영 점 영영영일이라도 있는 거니까.
예, 있습니다. 예.
음.
실제로 그래서 그런 일들이 꽤 있었어 가지고 많은 수의 이더리움이 찾을 수 없도록 smart contract 안에 갇혀버린 경우가 있었어요.
어. 그럼 어떻게 돼요?
못 찾는 거죠.
예?
예, <laughs> 예, 못 찾게 됐어요.
그러면 예.
contract 안에 갇혀서 아무도 영원히 빼내지 못하는, 예, 안타깝게 됐죠.
거기 넣은 사람은 어떻게 돼요?
예.
아, 아, 그냥 날린 거네.
네. 네, 그렇게 됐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기는 있어요.
예. 어, 그건 단점이 아니고 그러면 안 해야 되는 거잖아요, 원래.
그래서 그런, 그래서 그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검수 업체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예.
음. contract의 보안성, 완전성 등을 어, 검증하는, 검토하는 그런 업체들도 있습니다.
음.
contract 안에 뭐 이더리움이, 이더가 갇힌다거나 이런 경우는 과거에는 조금 더 빈번했는데 지금은 그런 경우는 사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좀
음. 계속 발전해 나가는 중이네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늘 사, 태동하는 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런 개선 사항들이 꾸준히 있기 때문이에요.
음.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할지는 모르겠는데 smart contract가 조건이 이제 충족이 되면 자동으로 실행, 실행이 된다고 해서 사실 만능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게 실생활과는 좀 동떨어져 있어요. 아까 시우와 예림이의 예를 들었었는데 비가 내릴 경우에 예림이가 시우에게 돈을 줘야 되는데 실제 비가 오는지 이더리움 블록체인은 몰라요.
아니, 동네가 서로 다를 수도 있잖아요.
동네가 서로 다를 수도 있고, 예, 그쵸, 그쵸.
예. 근데 종로구에서는 왔어. 마포구는 안 왔어.
그 기준을, 예, 그쵸.
그러면 둘이 싸워야 될 거 아니야. 어.
그 기준을 누가 정하고 비가 왔다 안 왔다라고 누가 블록체인에 입력을 하느냐의 문제가 있어요.
그렇죠. 이게 심판이라면 감정도 좀 호소해서 잘 들어보세요.
예, 예. 네네. 네네.
제가 종로구 사는데 둘이 가운데면은 예를 들어 성동구다.
네. 그렇죠.
그럼 성동구에서 뭐 비로해야 이걸 들어줄 사람도 없는 거 아니에요.
네네. 그쵸. 그거를 어, 할 수 있는 역할, 그거, 그 행위, 정보를 입력하는 역할을 오라클이라고 하는데, 오라클 문제가 있어요. 현실 세계의 정보를 누가 얼마나 정확하게 블록체인에 입력을 하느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마포에서는 비가 오고 종로에선 비가 안 와요. 그럼 이걸 비가 왔다고 해야 되는 건지 애매하잖아요.
응. 애매하죠.
그거를 그 중간자가 뭐라고 하죠? impartial한, 예, 심판 역할을, 예, 예, 누군가 그 정확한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데 그걸 누가 할 거냐에 대한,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그런 문제는 있어요.
심판? 뭐 중재자? 뭐, 아, 예.
그래서 그 부분도 물론 기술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음. 엄청난 데이터들이 많이 쌓여야겠네요.
그렇죠. smart contract 또한 계약이긴 하지만 현실 계약은 아니거든요. 만약에 결국 그 계약대로 이행되지 않았다고 해서 강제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네.
smart contract이.
음.
그래서 만약에 뭐 내가 사기를 당했다. 그럼 여전히 경찰에 가셔야 되고 현실과는, 현실 세계와는 조금 동떨어져 있다. 그거에 대한 네.
아직까지 뭐 에이에스 받을 때 꼭 이제 전화로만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고, 네네.
네네.
저도 약간 그 상담원과 통화를 해야 해결이 되는 스타일이에요.
네.
본인도 뭐 저랑 비, 나이가 비슷하니까 그렇지 않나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아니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어, 이걸 피해가네 또.
네. <laughs> 그래서 어, 그 방금 아까 말씀드렸던 어, 코드 불완전성의 어떻게 보면 가장 그 단적인 예가 The DAO 사건이라고 있어요.
<laughs> 네. 아, 큰 사건이 하나 있었네요.
네네. 다오가 뭐냐면, 다오가 디에이오인데, 음.
어, 그건 아는데 디에이오까지는 설명 안 해줘도 됩니다. 다오 하면 디에이오는 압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참.
<laughs> 죄송합니다.
네.
예. 그 다오의 약자가 뭐죠?
도미닉, 사이먼, 어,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도미닉. <laughs> 예, 다오는 Decentralized Autonomous Organization의 약자예요.
긴데 한번 풀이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예, Decentralized, 탈중앙화, Autonomous, 자율적인, Organization, 조직.
예.
예, 그래서 탈중앙화 자율 조직입니다.
음,
탈중앙화 자율 조직 다오가 뭐냐면 중앙 집권적인 주체 없이 자율적으로 모인 주체들이 어, 각자의 제언과 투표 등으로 어, 의사표시를 통해서 운용되는 조직이에요. 씨이오가 있다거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직원이 있다거나 하는 것은 아니지만 각자 이 네트워크 또는 조직을 개선하기 위해서 또는 어떤 행위를 하기 위해서 모두가 제안을 하고 제안에 대해서 투표, 네, 를 통해서 행위가 이루어지는 좀 자율적인 조직입니다.
네. 그렇죠. 뭐 다수결로.
어떻게 보면 회사의 형태와 비슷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런데 중앙 집권적인 존재는 없는 거죠.
그렇죠.
네, 그냥 그 블록체인 상에서만 존재, 존재하는 어, 그런 조직입니다.
음. 음.
그런데 더 다오에서 이런 형태로 조직을 운영하겠다 라고 해서 더 다오에서, 다오는 그거이고 더 다오라는, 예.
네. 아, 그 다오랑 더 다오는 다른 거네요.
네네.
다오 사건은 더 다오인가요?
네네.
어.
다오라는 게 있고 더 다오라는 프로젝트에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조직을 운영할 것이다 라고 어, 천명하면서 아이씨오를 했어요.
네.
그래서 자금을 예, 많이 모금했어요.
모금했네요, 막. 예.
모금을 했는데 그 코드가 조금 불안정했었는지 어, 그 모금했던 자금의 일부가 탈취됐어요.
예. 탈출?
탈취. 예, 네네.
탈취. 사라진 거죠? 아니면 누가 빼간 거예요?
누군가 해킹을 했어요. 예.
어허.
네.
어쩌나, 그거?
그래서 이더리움 블록체인 자체가 해킹 당한 것은 아닌데 그 smart contract의 어, contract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보관하고 있던 이더리움의 일부를 빼내왔어요.
얼마나요?
대충 육백사십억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당시 시세 기준으로.
예.
예. 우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돈을 그냥 뺏겼네? 해커한테? 이런 상황이어서 그때 당시에 이더리움 참여자 자체가 그렇게 많진 않았었는데 어, 이 사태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커뮤니티 내에서 많은 논쟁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토론이 있었고. 그런데 개발자들이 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어, 이건 좀 너무 세다.
예, 너무 세다 싶어서 없었던 일로 예, 만들었어요.
다시 다 돌려줬나요?
보통 블록체인이 블록이 있으면 그 모든 데이터가 기록이 되고 다음 블록이 생성이 되고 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모든 커뮤니티에서 그냥 합의를 해서 이 블록은 없었던 블록이다 라고 다 같이 그냥 합의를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없던 일이 됐습니다. 해킹당한 사실 자체가.
어.
예.
그럼 돈은 받은 거네요?
돈은 돌려받았죠.
어, 그러면 다행인데.
예. 다행인데 이게 무슨 탈중앙하고 이게 무슨 블록체인이냐.
예. 그렇죠. 이게 돈을 날린 건데, 따지면.
네. 예. 아니, 돈이 날린 것도 날린 건데 이미 발생한 일을 되돌리는 게 말이 되느냐.
어, 그러네요.
예.
원래 이게 불가능한 게 블록체인인데.
이런, 네, 불가능한 게 가능해졌잖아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시츄에이션? 이런 느낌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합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발생한 일은 발생한 일이다. 돈을 탈취당한 건 안타깝지만 발생한 일을 우리가 없던 일로 할 수는 없다. 그래서 계속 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일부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소수이긴 하나 그 사람들은 기존의 블록체인을, 기존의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계속 계승하겠다라고 해서 남았고, 비탈릭을 어, 포함한 대다수의 사람들은 없던 일로 하자라고 해서 그 체인이 갈라졌어요.
음, 예. 이더에서.
네, 이더리움에서 어, 이더리움이 생겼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생겼어요.
예.
네.
아.
이더리움 클래식이 기존의 이더리움 체인 그대로 계승한 블록체인이에요.
근데 파가 좀 다른 파네요.
네, 다른 파죠. 이더리움이랑 이더리움 클래식 모두 같은 블록체인 역사를 가지고 있다가 The DAO 사건 이후로 찢어졌습니다. 예전에 아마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정격 체인이라는 말을 썼었는데, 예, 가장 긴 블록체인이 맞는 체인이다 라는 그 개념인데, 이더리움 클래식의 경우는 육백사십억 탈취 당했더라도 이게 맞는 체인이다.
어, 들어본 것 같아요. 그렇죠.
발생한 역사이기 때문에 이게 맞는 체인이다 해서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계속 쓰고 있고, 네, 예.
그래서 클래식이구나. 예.
기존 이더리움의 경우 이건 없던 일로 해서 포크를 해서 새로운 체인을 계속 만들고 있어요. 그게 그냥 이더리움입니다.
아. 아.
그래서 사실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더리움이어야 되지만, 되는 게 맞는 건데 이름을 뺏겼어요.
예.
소수이기 때문에. 네.
아, 또 뭐 다수결에 졌네.
네. 네네. 다수가 그냥 이거 없던 일로 하자 하니까 그냥 없던 일이 된 게 현재 이더리움 블록체인입니다.
아.
조금 달라요. 그래서 지향하는 바가 code is law. 그러니까 코드가 법이다. 발생한 일은 발생한 일이다. 그래서 그런 어떻게 보면 관점의 차이로 인해서 이더리움 클래식이 생겨나고 이더리움은 또 그대로 남고.
음.
네.
아무튼 원래 같이 있다가 뭐 문과 이과 나눠진 것처럼 쪼개졌네요.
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smart contract의 단점이 될 수 있어요. 그런 The DAO 해킹 사태를 겪으면서 어, smart contract가 아직도 완전하진 않구나 어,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진짜 아직까지 뭐 대처 방안 이런 건 없는 거죠?
네. 계속 개선은 이루어지고 있는데 격렬한 논쟁이 있었어요.
음.
아직도 사실 있고요.
음.
만약에 또 오작동이 일어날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냐, 또 없던 일로 할 거냐, 이런 논쟁들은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계속 하드포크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 체인이 분리되는 현상을 하드포크라고 해요.
하드포크가 뭔가요?
예, 아까 말씀드린 네,
아. 나눠진 것처럼? 클래식이랑 이더리움 나눠진 것처럼.
그쵸. 예.
음. 이런 사례가 또 있나요?
어, 꽤 있어요.
아.
하드포크 자체는 굉장히 빈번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하드포크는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가장 긴 체인이 사실 맞는 체인이거든요. 근데 그 긴 체인에 끼지 못한 다른 체인들, 다른 블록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거는 수시로 발생하고는 있어요.
아.
우리가 알고 있는 하드포크는, 일반적인 하드포크는 체인이 갈라지면서 새로운 코인이 발생했을 때를 하드포크라고 해요. 이게 방금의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의 상황일 수도 있고, 더 잘 알려진 케이스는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아. 어, 그, 그건 뭐예요?
네, 비트코인 커뮤니티 내에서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을 개선하기 위해서 서로 제안을 하고 투표를 하는 행위들을 하거든요.
네.
그런데 비트코인이 문제 중에 하나가 느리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 현재 블록 사이즈를 좀 더 키우자라고 어, 예전에 제안을 했었던 그룹이 있습니다.
어.
거기에서 블록 사이즈를 그대로 어, 남겨놓자, 그대로 두자, 블록 사이즈를 그대로 두자라고 하는 그룹이 있고, 블록 사이즈를 열 배로 키우자, 예, 몇 배로 키우자라고 하는 곳이 있었는데 거기에 의견 합치가 안 돼서 갈라졌어요.
어. 캐시로 튀어나왔네요.
네.
그럼 우리 비트코인 캐시로 할게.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새로운 그 체인이 생겼는데 그 체인에서 보유하고 있는 토큰을 비트코인 캐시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아마 airdrop이라는 용어도 굉장히 빈번하게 들으실 수 있을 텐데,
에어드랍은 아이폰 쓰는 사람들끼리 사진 전송할 때 쓰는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네.
예. 그런데 어, 블록체인 업계에서는 airdrop이라고 하면 하드 포크가 일어났을 경우에 해당 코인을 가지고 있으면 하드 포크가 일어나면서 자동으로 얻게 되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비트코인을 제가 들고 있었으면 비트코인 캐시로 체인이 갈라지면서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사람들은 비트코인 캐시도 동시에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예. 어, 아, 갈라지면?
네, 갈라지면서. 그 체인이 갈라지면서 동시에 가기 때문에 갈라진 채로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보통 가장 긴 체인이 맞는 체인이다라고 했었잖아요. 가장 긴 체인이 맞는 체인이라고 하는 이유는 짧은 체인에 대해서 더 이상 채굴 행위를 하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음.
근데 이 다른 체인에게도 다른 체인도 채굴 행위를 지속하는 게 어떻게 보면 하드 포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양쪽 체인 모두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둘 다 긴 체인인 거예요.
어.
그럴 때는 그냥 이름을 달리하고 하드 포크라고 하고, 기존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또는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또는 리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등 모두 체인을 가지고 있을 때, 네, 그 해당 코인을 가지고 있으면 체인이 갈라졌을 때 그때 들고 있던 만큼 새로운 코인을 어, 동시에 받게 되는 거죠.
쪼개져도 계속 가는 거네요.
그걸 airdrop이라고 합니다.
어.
예를 들면 전 이천십칠 년 십일월이었나요? 비트코인 캐시가 갈라졌었던 게, 제가 그때 비트코인을 몇 개 들고 있었는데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를 받았죠.
네. 어.
네.
그러니까 본인 받았네요.
네. 네네. 마찬가지로 리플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 송버드 airdrop을 고팍스에서 진행했었죠.
네. 송버드?
네.
그게 뭐죠?
송버드란 새로운 체인이 네, 생긴 겁니다.
아.
리플을 하드 포크한. 네.
아. 그게 이제 고팍스에 나왔다.
네네.
음.
그렇게 해서 어, 그런 일화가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길게 설명드린 거는 smart contract의 아직 완전하진 않다.
완전체는 아니지만 예, 이렇게 이렇게 아, 위험을 줄이려고, 리스크를 줄이려고 계속 지금 바뀌고 있는 단계네요.
네네. 음. 네. 네네, 맞습니다. 계속 발전이 이루어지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더리움은 뭐 계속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또 미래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자면 이더리움 이 점 영이라고 해서 내년 즈음부터 어, 또 개시될 예정이에요.
새로운,
네, 새로운 버전의 이더리움.
그럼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이 점 영 이렇게 생기는 건가요?
네, 네, 네. 어, 그거는 아니고요.
예.
현재 이더리움이 이더리움 이 점 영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프로젝트명?
아, 네.
예, 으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더리움 클래식은 아예 별개의 프로젝트고 별개의 코인이에요, 이제는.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어, 작년 말에 beacon chain이라고 해서 작업 증명 방식에서 지분 증명 방식으로 바뀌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뀌고 있는 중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더리움 beacon chain은 이미 라이브 상태이고요. 내년쯤에 이제 합쳐지는 과정을 겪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기존의 작업 증명 방식에서 지분 증명 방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오. 아.
이제 이더리움 이 점 영의 한 단계이고요. 여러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예정인 그 단계가 여러 개로 나눠져 있는데, 어, 이더리움 이 점 영이 되면 앞으로 보안성도 더 증대될 것이고, 왜냐하면 호재라고 볼 수 있죠.
예. 호재네요.
아까 전에 그래서 이더리움 가격이 왜 그렇게 오르느냐 질문하셨는데 다양한 일들이 있습니다.
음.
또 확장성이라고 저희가 흔히 이야기하는데 속도가 좀 빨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이더리움도 약간 리모델링 하는 거네요. 이 점 영으로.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네. 끝. <laughs> 네.
끝났나요?
너, 너무, 너무 갑자기 끝낸 건가?
아, 아 근데 너무 간단하고 어, 재밌게 잘 설명해 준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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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더리움이 왜 싸웠고, 이 왜 종파가 이렇게 나눠졌고, 저 일반 사람들은 거래소에서 그냥 이름만 보지 아무것도 몰라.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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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왜 캐시지? 얘는 뭐지? 이런 거를 그냥 보기만 하고 왜 이렇게 나왔는지는 진짜 생각도 못 했는데 또 이런 이유가 있었네요.
음, 음. 네. 네. 하드 포크 되는 경우에는 그 이름을 따서 뭐 붙이는 경우가 많아요. 비트코인 캐시나 이더리움 클래식처럼.
그렇죠. 이게 왜 그러냐면 웃찾사가 망했을 때 웃찾사 시즌 투로 나왔어요.
예, 여, 네. 네. <laughs>
그 이름을 버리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너무 생소해지거든요.
예. 네.
이름 버리기 쉬운 거 아닙니다.
네.
원래 잘 안 풀릴 때 사람이 이름을 바꾸듯이 잘 될 때는 이름 잘 안 바꿔요.
예. 네. 네.
망하면 이제 이더리움을 안 쓰겠죠.
네, 네.
예, 잘 되고 있으니까.
네.
예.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 일 등, 이 등이기 때문에 그 이름을 그대로 달고 나오는 포크들 있죠.
네.
나오는 코인들.
아, 아, 저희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저희 알고팍스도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어, 비트코인, 음.
예. 네네.
이더리움처럼 아, 비트코인계 일, 이 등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강의해 주십시오.
네. 강의라고 얘기하기엔 좀, 좀 많이 부끄러운데, 예.
뭐라고 해줄까요?
예.
열심히 어, 많이 알려주십시오.
네네. 할 수 있도록.
많지만 좋은 정보들, 예, 호재들 이런 거 있잖아요.
네. <laughs> 네. 음. 네.
예, 이더리움 나쁘지 않다 이런 것들. 오늘 너무 멋진 말씀 감사합니다.
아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알고팍스였습니다.